좀 도와드릴게요. 여기서 엉덩이 되는 동작인데, 여기다가 로프를 걸게 되면은 체중 부하가 덜 돼서 체중 부하가 이쪽 함스트링 쪽으로 안 가서 주로 엉덩이 쪽에만 힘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여기선 아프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하셔야 돼요.
예.
올리다가 아, 아파 이러면 그 범위 전에서, 알겠죠? 천천히 들어줄게요.
안 아파.
한 번 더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자, 그러면 우리 한 50개 한번 해볼까요?
아니, 아니.
천천히 들었다가 내릴게요. 그럼 좀 보조 좀 도와드릴게요.
저 고천희 선생님, 잘하십니다. 요 와가지고 며칠 안 됐는데 되게 성의 있게 많이 챙겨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적응하는데 좀 빨리 좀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치료 실력도 당연히 다른 선생님들도 다 좋고 시설도 다 좋은데 특히나 저랑 잘 맞는 선생님인 것 같아요.
좀 더 침착해서. 오, 오, 오.
오, 너무 잘하는데.
좀 더 가운데 쪽으로.
가운데 쪽
가운데 쪽이 좀 비어있죠? 할 수 있습니다. 어이구님.
요래, 요래, 요래. 안 되는겨. 요래, 요래, 요래.
그러시면 안 돼요, 아차차님.
잘하고 있나요? 네.
예, 잘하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.
이렇게, 이렇게.
어이구님은 처음에 오셨을 때는 좀 많이 재활치료에 좀 힘드셨지만 재활치료에 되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서 특히 웃음이 되게 많으셨어요.
나 아파서 잘 안 되는데.
어우.
나 허리.
이렇게 하는데 뭐 허리가 아픕니까? 난
이따가 아차차님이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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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세요.
그리고 긍정적인 모습도 많이 보였고 다 왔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하면 뭐가
그렇지.
이거를 하는 게 아니라
재미없는데요. <laughs> 슬슬 화내는.
약간 좀 화내지 않기,
화내지 않기.
아니,
웃으면서 하기.
이게 자, 다 했다.
아, 고생했습니다.
다 했다. 네, 몇 점이에요?
아,
아, 네,
몇
몇 점이에요?
봅시다.
점입니까 지금?
하나.
오,
어우, 뭐 이리 잘하노?
아.
어우. 아니, 뭐, 선수예요? 야, 잘했다.
갑자기 이렇게 합니다.
잘했다. 니 다 이겼어요. 예, 잘하셨어요.
아차차님 이겼습니다.
아이고.
제가 환자분들에게 재활을 알려주지만 환자분들도 저에게 있어서 많은 것들을 알려주는데요. 사회생활에 있어서 힘든 점을 어떻게 이겨내는지, 어려운 고객층들을 만났을 때 대하는 법을 주로 잘 알려주시곤 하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사투리를 쓰는 것입니다. 어설플 수 있는 사투리지만 환자분들에게 있어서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.
아니, 선생님, 다른 상대는 없어요.
네. 왜 너무 잘합니까?
예, 이게 너무 고이셨어요.
저희 환자분들이 대부분 치료하다 보면은 어떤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데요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잘 되고 있는 건가, 나아지는 부분이 있는가 하는데, 저는 보이지 않는 발걸음이라고 생각됩니다. 지금 재활치료를 멈추면 언젠간 속도가 줄겠지만 지금처럼 꾸준히 쭉 하시면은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어떠세요?
됐어, 됐어.
오케이.
네, 아, 밥이 물만하더라고요.
네.
안동 찜닭.
어우, 맛있는 거 드셨네요. 어쩐지 얼굴에 아주 그냥 기름이 쫙쫙 올랐습니다. 하시는 얘기가 원래 하던 일을 못해서 많이 슬퍼하시고 딜레마에 쉽게 빠집니다. 근데 찾아보면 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많거든요. 지금 할 수 없는 거에 대한 슬픔보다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발견을 하셔서 좀 더 희망찬 재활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